한방 다이어트로 건강하게 날씬해지자. 안녕하세요. 한방과건강생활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건강하게 살을 빼는 방법 중 하나인 한방 다이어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다이어트 방법은 정말 다양하죠? 하지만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한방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고 건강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방 다이어트의 원리와 효과를 알아보러 가볼까요? 한방 다이어트, 왜 좋을까? 한방 다이어트는 한의학의 원리를 바탕으로 체질을 분석하고 몸의 균형을 맞추는 데 중점을 둡니다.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기혈순환을 촉진하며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등 몸 전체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한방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살을 빼고 요요 현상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랍니다. 한방 다이어트의 원리. 체질 분석. 한의학에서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다고 봅니다. 체질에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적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체내 독소 제거. 한방 다이어트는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몸을 깨끗이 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기혈순환 촉진. 기혈순환이 원활해야 체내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소화기능 개선. 소화기능을 개선하면 체내에 쌓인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체중 조절이 쉬워집니다. 한방 다이어트의 효과. 체중 감량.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기혈순환을 촉진하여 체중을 감량합니다. 요요 현상 방지. 몸의 균형을 맞추고 건강을 회복하기 때문에 요요 현상을 방지합니다. 피부 개선. 체내 독소를 제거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가 개선됩니다. 소화 기능 개선. 소화 기능이 개선되면 변비와 같은 소화 문제가 해결됩니다. 스트레스 해소. 한방 다이어트는 마음의 안정을 도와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한방 다이어트 방법 7가지. 1. 체질에 맞는 한방차 마시기. 체질에 맞는 한방차를 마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태양인. 감초차, 청심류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태음인. 복령차, 백출차로 체내 습기를 제거하기. 소양인. 박하차, 국화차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소음인. 생강차, 계피차로 몸을 따뜻하게 하기. 2. 한방 찜질로 체내 독소 제거하기. 한방 찜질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소금 찜질. 소금을 볶아 천에 싸서 복부에 대기. 생강 찜질. 생강을 갈아 천에 싸서 찜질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3. 한방 목욕으로 신진대사 촉진하기. 한방 목욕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국화 목욕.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생강 목욕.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4. 한약으로 체내 균형 맞추기. 한의사와 상담 후 체질에 맞는 한약을 복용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보혈단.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합니다. 청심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5. 한방 다이어트 식단. 한방 다이어트 식단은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잡곡밥. 잡곡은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줍니다. 해조류. 미역, 다시마 등 해조류는 체내 독소를 제거합니다. 생강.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합니다. 6. 한방치료법. 침, 뜸, 부항. 한의원에서 침, 뜸, 부항 치료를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침. 체내 기혈순환을 촉진합니다. 뜸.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부항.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7. 운동과 명상으로 마음의 균형 찾기. 운동과 명상을 통해 마음의 균형을 찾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요가. 요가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명상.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한방 다이어트 실천 팁. 체질에 맞는 방법 선택하기. 체질에 맞는 한방 다이어트 방법을 선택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실천하기. 한방 다이어트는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하기. 한의사와 상담 후 체질에 맞는 한방 다이어트 방법을 선택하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하기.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마무리하며 한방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고 건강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한방과 건강생활에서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건강하게 날씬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한방과 건강생활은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